안녕하세요. 오늘 포포할 건데 음, 어, 쇼츠 말고 긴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. 자, 시작해볼까요? 자, 포카. 이제 조용히 갈게요.
이야. 너 저거 시간 안에 그 안 갈 거 한 거 그거?
그럼 기타.
이러다 빨리 해야겠는데?
바로 잔다며.
어.
넙, 넙, 넙.
이어서 다이소깡까지 슝. 어, 저번 영상에서 요 포카 포장 영상을 찍었었는데요. 어, 그대로 저희는 한번 다이소깡 달려볼까요? 자, 자, 자. 왜 이러냐? 자리가 왜 이러냐? 자, 그러면 아, 이거 네 개였네. 자, 바로 다이소깡 가보시죠. 자, 첫 번째. 자, 소품 박스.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어요.
여기다 보라색 칼을 넣어놨는데 제가 이제 또 덤을 많이 살라고 했거든요. 그래갖고 자, 포토카드 슬리브 사십 장. 자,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칼로 예쁘게. 자, 이게 하얀색, 회색, 검정색, 파란색이 있어요. 좋아, 좋아. 응? 내가 그리고 뭐, 아, 맞다. 크림 용기. 요거를 하나 샀고요. 이게 여섯 개짜리 작은 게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많이 쓰는데, 어, 또 통은 많이 필요 없어서 세 개짜리 천 원 주고 샀어요. 자, 자, 이제 이렇게 다 해서 용품을 다 정리를 해봐야겠죠? 자, 이렇게. 나 지금 슬리브가 너무 많, 아니, 포카도 많이 많은데 슬리브가 됐다 많아요, 여러분. 자, 그리고 근데 요, 여러분 여기에는 뭐를 넣어야 되죠? 커터칼을 넣을까요? 아닌데 난 덤을 넣고 싶은데. 문구 포카를 넣겠습니다. 문구. 문구는 필요가 없어요. 어? 안 들어가잖아. 아니, 아, 거참.
아, 이거 왜 또 안 들어가냐. 문구 포카는 근데 조금 커요. 이해해주세요. 커터칼을 넣겠습니다. 자, 원래 사실 커터칼 통이 있어서 덤을 <laughs> 넣을게요. 자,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슝.